와인 채널? 네, 안녕하십니까. 백수언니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있었어요. 와인 마시는 순서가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와인 마시는 순서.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와인, 뭐 굳이 순서가 필요 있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laughs> 내가 좋아하는 와인은 어떤 음식이랑 먹어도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리고 뭐 순서를 굳이 그렇게 따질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기본적으로 와인을 마실 때 그 마시는 순서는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그런 거죠. 고기라든지 아니면 고추장 같은 뭐 닭도리탕이라든지 이렇게 양념이 강한 걸 먹은 다음에는 입가심을 하기 위해서 뭐 과일을 먹듯이, 우리가 뷔페라든지 이런 데 갔을 때는 일단 바로 고기부터 먹는 게 아니라 야채로 속을 조금 달래준 다음에 워밍업을 좀 해준 다음에, 아니면 스프나 이런 걸로 죽이나 이런 걸로 해준 다음에 메인 요리를 먹고 나중에 또 디저트를 먹는다든지 이런 순서가 있는 것처럼 와인도 또 따지고 따져보면 그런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와인의 순서는 첫 번째는 화이트 먼저 마신다, 두 번째는 레드 와인 마신다, 세 번째는 로제 와인 마신다. 요렇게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화이트 와인은 일단 식전주, 그러니까 왜냐하면 신맛이 강하다 보니까 입맛을 돋궈주기 위해서 메인 식사하기 전에 먹는 식전주로 유명하고요. 그다음에 식사를 하면서 계속 먹는 와인은 레드 와인, 그리고 식사 다 하고 나서 뭐 디저트랑 먹는 와인은 시원하게 먹을 수 있고 과일향이 풍부한 바로 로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와인 채널? 근데 그러면 스파클링 와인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와인의 종류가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스파클링 와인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나눠봤잖아요. 근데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식사 뭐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마셔도 괜찮다. 샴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와인은 일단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그리고 로제 와인으로 나뉘지만 스파클링 와인은 전체적으로 마시는 게 괜찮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항상 센 거부터 먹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음식은 마찬가지잖아요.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알코올 도수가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높은 걸로 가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약간 젊고 영한 와인에서 그다음에 좀 더 숙성된 와인으로 해가지고 넘어가는 게 와인의 그 풍미를 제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벼운 화이트 와인에서 무거운 레드 와인으로 가시는 게 순서에 맞고요. 드라이한 와인에서 sweet한 와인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sweet하다라는 건 일단 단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단 드라이한 거 먹기 전에 sweet를 먹으면 드라이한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드라이한 맛이 주는 또 풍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드라이한 맛을 먹고 나서 sweet한 걸 먹는다. 자, 그 다음에 기억하실 게 가벼운 와인에서 묵직한 와인으로 넘어간다. 자, 그리고 보통 중저가의 와인에서 고급 와인으로 넘어간다. 근데 솔직히 제가 가격으로 살짝 말씀드렸는데 가격으로 와인 따지는 건 약간 조금 왜냐면 이제 한 3, 4만 원대, 5만 원대 뭐 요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 와인이 솔직히 취향에 따라 마시는 거지 가격이 그렇게 큰 차지를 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자, 그래서 보통 와인에서 고급 와인으로 넘어간다. 근데 뭐 맨 마지막 거는 여러분들께서 굳이 정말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 나서야 그냥 저는 테이블 와인이라고 하잖아요. 외국에서도 내수용 테이블 와인이 있고 수출하는 와인이 있듯이 그냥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와인을 찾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맛에 대해서는 순서가 있으니까 이런 순서 정도는 살짝 지켜주시면 더 와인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나셨죠? 와인 앞으로 도수 낮은 것부터 가벼운 것부터 그리고 드라이한 것부터 그리고 젊은 와인부터 마시시고 그다음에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셨으면 좋겠어요. 와인을 마실 때는 한 종류 마시는 것보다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종류를 놔두고 비교하면서 마시는 게 훨씬 더 와인을 감별할 수 있는 능력이 높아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 입맛에 맞는 와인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